아, 아, 네. <laughs> 나인폭스 갬빗 책 후기를 굳이 나와서 굳이 집 밖에, 아니 안에서 하면은 너무 그러니까 가족들이 들을까봐 이렇게 밖에서 하게 된, 밖에서 해야겠다? 이렇게 목소리로 하면은 좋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일단 제가 책, 책 진짜 두껍죠. 이거 저한테 너무 두꺼운데 일단 책을 다 읽었, 읽었다는 게 정말 저는 믿기지가 않는데 진짜. 아, 이렇게 밖에서 말, 밖에서 말하니까, 밖에서 말하니까 상당히 좀 아무튼 제가 진짜 이거 이렇게 두꺼운 책을 읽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한 번에, 한 번에. 그리고 거의 완독을 한, 그 완독을 한 적도 별로 없어요. 이런 책들을. 그냥 중간에 항상 읽다 말고 그랬었는데. 네, 그래서 이거 <clears throat> 후기를 간단하게 남겨보자면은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일단 진짜 진짜 어렵고, 그러니까 세계관이, 세계관이 진짜 진짜 어려워요. 진짜 이해가 잘 안 가가지고 그 계속 그 이거 세계관을 정리해둔 그 포스팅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포스팅 계속 참고하면서 봤고, 그리고 등장인물, <laughs> 등장인물이 진짜 계속 계속 새로 나와가지고 뭐 얘를 외워야 하는, 얘를 이렇게 딱 머리에 아무튼 등장인물이랑 세계관이 진짜 진짜 어려운데 진짜 근데 재밌어요. 진짜 뭔가 제가 스타트렉 <laughs> 스타트렉 그 디스커버리를 안 보, 안 본 분들이라면 꼭 보는 걸 추천드리는데 아무튼 스타트렉도 조금 막 우주에서, 우주에서 막 싸우고 막 그런 내용인데 아무튼 그런 함선의 뭐 사령관실이나 그런 것들이 계속 상상이 가더라고요, 읽으면서. 아, 그리고 막 진짜 찌통인 캐릭터도 있고 계속 막 그, 그 스타트렉의 등장인물들이랑 이 여기 나오는 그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들이랑 이렇게 계속 매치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, 제가. 근데 이 책이, 이 책이 한국의 미국인, 이 책이 한국식 문화를 기반으로 그거 썼다고 이렇게 머릿말에 있거든요. 막 그래서 뭐 막 깻잎 막 조림 이런 것도 절임? 깻잎 절임 나오고 막 김치도 나오고 양념된 배추 절임? 이렇게 김치도 나오고 그리고 막 고사리 무침 막 이런 것들도 나와가지고 너무 시-, 신선했고 아무튼 재밌었어요. 근데 이게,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이게 삼 부작, 삼 부작인데 이게 첫 번째예요. 그래서 완전 진짜 하이라이트에서 딱 끝나요. 그래가지고 이 번역, 이 이 권 번역을 하염없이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제가 이거 녹화하고 이게 뭐 몇 분으로 줄어들지 모르겠는데 이 감상이 음 근데 이 제 감상을 듣고 <laughs> 제 허접한 감상을 듣고 한 명이라도 이 책을 읽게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타트렉 디스커버리도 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막 제가 브이로그 원래 오늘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막 오늘은 합정을 가볼게요. <laughs> 오늘은 합정을 가볼게요. 이렇게 시-, 막 이렇게 말하면서 막 돌아다니면서 막 말하면서 찍고 싶었는데 제 그 아무튼 그런 피, 피해를 줄 수도 있으니까 아, 그만큼 용기가 아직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지금 아무도 없는 놀이터에서 그네를 타면서 이 나인폭스 갬빗 그 감상평을 남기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남겨봤습니다. 그리고 풀벌레 소리들이 정말 멋지지 않? 들리나? 이 녹화가 되려나? 그리고 연휴 누구 지나간다.
암튼 오늘 연휴가 마지막인데 암튼 저는 이런 쾌거, 나름 인생에서의 뭔가, 뭔가 별거 아니지만 <laughs> 책을 한 번에 다 읽었다는 그런 쾌거를 이루게 되어서 좀 뿌듯한 하루네요. 암튼 끝!